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다 좋은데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하단 말이지. 음, 가만히 있어봐. 내가 너무 똑같은 옷만 입어서 그런가? 대우건설의 트렌디한 핵인싸가 되려면 다른 스타일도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어. 여보세요? 거기 대인배샵이죠? 지금 당장 예약하려고요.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으로 예약해주세요. 네, 한 명이요. 정대우요. 오케이, 예약 끝. 혹시 여기가 바로 누가 와도 트렌디해질 수 있다는 대인배샵인가요?
네, 들어오세요.
신발을 갈아 신고. 어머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정대우 과장님.
어머, 여기가 제 자리였군요. 감사해요.
저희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쪽은 저희 샵 조대희 실장님, 그리고 저는 대인배 샵 디자이너 정현지입니다.
아, 실장님 두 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의상에 고민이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맞아요. 사실 제가 지금은 핵인싸로 살고 있지만 나이도 삼십 대다 보니 트렌디하게 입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신입사원들이랑 잘 어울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요즘 세대처럼 보일 수 있을까요?
정대우 과장님 옷 굉장히 트렌디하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네요.
<laughs> 그래도 제가 평소에 옷을 좀 입는다는 말을 듣긴 들어요.
그러면은 정대우 과장님이 생각하셨을 때 트렌디한 게 무엇인지 저희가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김 실장, 아까 내가 준비한 옷 바로 가져와요. 제 옷 어때요? 너무 멋있죠? 약간 비티에스 같지 않아요? Like this, I like dynamite.
어, 와,
어우, 나나나나나.
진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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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미안해요.
진정하세요.
너무 흥분했죠?
네.
충분히 지금도 멋지시기는 한데 혹시 마음에 드는 다른 옷 없으세요?
네. 아, 이 옷이 별로 마음에 안 드시는군요. 선생님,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이 앞치마가 말이죠, 그냥 앞치마가 아니고요.
우리 푸르주 색깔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색이고요. 그리고 앞치마를 살짝 옆으로 매므로써 옆치마를 만들어서 왔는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옆치마요?
자, 보세요. 살짝.
어,
어, 아닌 것 같아요.
요거 아니에요?
네.
좀만, 예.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다른 옷으로 한번 갈아입고 와볼게요. 정말. 짜잔! 선생님 어때요? 이건 선생님들도 인정하실걸요? Nope. 우리 아이들과 놀이공원 갈 때 입기 딱 좋은 그런 옷이랍니다. 비트 주세요. 트렌디한 고민 해결, 여기는 대인배샵입니다. 옷 젖어요. 신발 젖어요. 옷, 머리, 신발, 양말 싹 다 젖어요. 여기는 고민 해결, 여기는 대인배샵입니다.
일단 따라오시죠.
어머, 선생님 또 뭐가 마음에 안 드시는구나.
네.
과장님, 저희가 우선 과장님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시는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음, 스타일이요?
네.
아, 끄끄끄 스타일?
아, 끄끄끄 스타일이요?
네, 끄끄끄요.
그게 어떤 거죠?
꾸몄지만 꾸민 것 같은, 근데 또 꾸민, 완전히 too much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약간 방탄소년단의 V 같은 느낌이랄까?
차갑고 도도하면서 하지만 차갑지 않은 그런 느낌. 아 참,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의 시크함도 챙겼으면 좋겠어요. A little bit chic.
저희가 본격적으로 정대우 과장님 변신을 시작해볼게요. 그 전에 저희가 personal color 진단이라고 준비했는데 혹시 personal color 진단이 뭔지 아시나요?
아스날 컬러요?
Personal color요.
Personal color요?
네.
처음 들어봤어요. 그게 뭐죠?
각자에게 맞는 색을 찾아주는 건데 그걸 이제 스타일링에 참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기한테 맞는 톤이 따로 있었다니, 그것도 모르고 그동안 아무 옷이나 막 입고 다녔어요. 저는 어떤 톤이 어울릴지 빨리 확인해보고 싶은데요.
그럼 지금 바로 personal color 진단하러 가실까요?
오케이, 너무 좋은데요. 얼른 테스트하러 가요. 하나, 둘, 셋, go go 대우.
예. 고고대우.
안녕하세요, 정대우 과장님. 오늘 제가 정대우 과장님의 personal color 진단을 도와드릴 디자이너 정현입니다.
아유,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캐나다에서 십 년 동안 personal color만 연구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English very well이겠네요, 선생님?
Yes, today 오늘 제가 personal color 진단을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어, 안, 안 보이시는
선생님, 이거는 personal color 아니에요?
잠시만요. 아, 저희가 정대우 과장님을 위해서 특별 사이즈를 준비했어요. 어떠세요?
잠시만요.
네.
음, 어, 요거는 조금 셀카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셀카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요! 어떠세요?
아, 이거예요.
정대우 과장님은 확실히 cool tone이신 것 같네요.
아, 아까보다 훨씬 화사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이 결과를 대인님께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Go go 대우.
과장님, 저희가 이제 과장님의 personal color도 알았고 이제 과장님만의 코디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요거는 조금 제 스타일이 no no no. 음, 요것도 내 스타일이 좀 no no no. 자, 어, 요거는 약간 세모, 요건 버려할게요. 그러면 이거 약간 귀여운. 어머나, 요거, 어머나, 정말 사세요. 이 느낌인가요? 그거 아니죠. 원래 또 팬츠가 와이드 팬츠가 유행이니까 와이드하게 힙하게.
과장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짜잔! 어때요? 이제 조금 트렌디해졌나요?
과장님 지금 너무 트렌디하세요. 비티에스 온 줄 알았어요.
They call me artist. They call me idol.
이게 다 대인배샵 덕분이에요.
쿨 톤에 맞춘 파란색 반짝이 자켓과 저희가 직접 만든 꾸꾸꾸 리본 넥타이로 포인트를 줬어요.
꾸꾸꾸리바?
네, 꾸꾸꾸 리본이요.
거기다 점잖은 느낌을 줄 수 있는 안경까지. 역시 과장님 잘 소화해내시네요.
이게 다 대인배샵 덕분에 저의 대우건설 핵인싸의 자리를 계속해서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최고예요.
과장님 이미 충분히 트렌디함 갖추고 계시니까 너무 기죽지 마시고 파이팅!
파이팅!
어머나, 너무나 힘이 된다. 고마워요, 대인배샵 여러분.
네, 다음에 또 고민 있으시면 저희 대인배샵 꼭 찾아주세요.
알겠어요. 제가 소문 많이 많이 낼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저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
안녕.
안녕.
유후. 역시 원래 입던 내 옷이 제일 낫다. 더 귀엽게요? 어떡해요? 어휴, 여기가 누가 와도 트렌디해질 수 있다는 그 대인배샵인가요?